E비자 대행은 미국에서 비즈니스나 무역 활동을 목적으로 체류하고자 하는 외국인에게 중요한 절차입니다. 변호사는 e비자 대행을 통해 신청자가 모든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신청자는 이 다시 일 또는 이 다시 이 비자에 필요한 조건을 명확히 이해하고 사업계획서, 투자 내역, 자금 출처 등 필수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. 변호사는 이 서류들을 검토하고 신청자가 비자 발급에 필요한 자격을 갖추었는지 확인합니다. 또한 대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해결책을 제시하여 비자 거절을 방지합니다. 이를 통해 신청자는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며 원활하게 e비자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